아, 네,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근데 이미 영상 한번 올렸죠. 그런데 지금 왜 또 찍냐, 목표가 달성했냐, 그거 아닙니다. 그런데 아, 제가 좀 몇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좀 기획으로 좀 분석을 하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부분, 대부분 많은 종목을 드리면서 많은 종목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기 위해 그리고 수익 얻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종목 분석을 했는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한 종목에, 어, 한 번에 모든 내용을 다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기가 쉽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관심이 많은 종목, 관심 많은 종목을 좀 선정해서 대부분 뭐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이 정도를 이제 연속적으로 이제, 어, 일주일에 최소 한 번 정도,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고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주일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 그러니까 뭐 중요한 뉴스 해석하면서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 정도 이렇게 분석하면 어떨까 제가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포스코홀딩스 관련된 영상 한 번 보는 것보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보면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이게 어떤 종목인지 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에 대한 지식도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번에, 어, 이렇게 기획으로 분석하는, 연속 분석하는 거 종목에서는 이제, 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있지만, 자, 뉴스 해석과 그리고 뭐 재무제표, 재무제표 보는 법, 그리고 또 이제 관련된 경제 용어도, 경제 용어나 아니면 거시경제 분석법, 자, 요런 것도 이제 같이 다 첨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다양하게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주의 거의 마지막 수목금 정도에서 이제 수목금 정도에 이제 하나씩, 어, 그러니까 한 총 세 종목 정도를 생각 중인데, 세 종목 정도 일단 한, 어, 일주일에 세 종목씩, 그리고 수목금 세 하나씩 이렇게 일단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일단 기획하면서, 어, 최대한 좀 더 어, 여러분들이 얻어가는 것도 많게, 그러니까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수익만 아니라 이제 경제에 관련된 경제와 이제 그에 대한, 어, 이제 지식까지 그렇게 늘어갈 수 있는 공부하는 시간, 그리고 핵심 포인트 짚는 시간, 이번 주에 가장 핵심 뉴스가 무엇인가, 뭐 이슈 무엇인가, 공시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일단은 대기업이죠. 어, 그런데 포스코홀딩스 뉴스를 보니까는 뉴스가 너무 많아요. 자, 일단은 제가 잠시, 어, 제가 자주 보는 뉴스, 제가 네이버 증권 많이 보고, 일단은 네이버 증권에서 한번 봅니다. 네이버 증권에서 한번 본 다음에 이제 키움, 키움도 한번 보고, 키움에서 뉴스랑 공시 같이 있는 거 그거 한번 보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지금 포스코홀딩스, 이게 여기가 포스코홀딩스인데, 자, 여기 나와 있죠, 포스코홀딩스. 그런데 뉴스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이제 오늘이 지금 날짜가 구월 이십오일인데 구월 이십오일 뉴스가 한 페이지, 그리고 여기 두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거의 네 페이지죠. 네 페이지 한 중간 정도까지가 이제 오늘자 나온 뉴스가, 오늘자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자, 이 중에 도대체 어떤 뉴스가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냐, 그리고 또 이십사일 뉴스도 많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기업 뉴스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음 이제 주가에 반영될 만한 그렇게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경우, 그리고 약간 이제 주가가 약세일 경우 그렇게 핵심 뉴스 그렇게 뽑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일단은 정리하면서 핵심 포인트 짚는 시간 그 정도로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에 뉴스 좀 선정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두 개 들고 왔는데, 일단은 먼저 구월 이십사일 그 뉴스인데, 지금 일본과 한국, 한국과 일본 반세기 철의 동맹 막, 철의 동맹 막을 내렸다. 자, 지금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 포스코가 일본과 일본제철 지분 매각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이십칠 년 지분 관계 마무리 수순 있다. 근데 아, 여기 보시면 일본이, 일본이 먼저 이제 유에스스틸이라고 있어요. 유에스스틸이 어, 굉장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인물인 제시 리버모어가 그때도 매매한, 그러니까 백 년 기업이죠. 거의 백 년 기업, 백 년 넘을 수도 있죠. 예, 백 년 기업인데 그 정도로 오래된 회사를 이제 일본이 인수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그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포스코홀딩스의 지분을 매각했어요. 지분을 매각했기 때문에 그 자금으로 이제 유에스스틸을 인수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스코홀딩스도 이제 일본제철을 매각하고 포스코홀딩스 이제 앞으로 미래 배터리 소재, 배터리 미래 소재에 좀 더 집중을 할 것이다. 이 정도로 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뉴스 좀 해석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포스코홀딩스가 반세기 이어온 일본제철과 철의 동맹 마침표 찍는다. 그런데 보시면은, 어, 둘은 이제 동맹 파기라기보다는 이제 글로벌 시장 환경 속에서 각자 생존 전략, 그러니까 이제 일본과 한국이 서로 이제 도움을 주는, 그렇게 지분을 서로 이제 나누면서 도움을 주는 입장이었지만, 이제 일본도 마찬가지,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글로벌, 특히 미국의 입장이 너무 커요. 미국에서 이제 특히 관세 좀 높게 하면서, 자, 관세 높죠? 관세 높으면서 이제 일본, 일본산 이제 철, 그리고 한국산 철, 그게 약간 이제 어렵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중국 이제 반덤핑이라고 하죠. 중국에서 이제 값싼 저가 물량이 이제 미국으로 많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만큼 일본과 한국의 철강이 약세였다. 그런데 이제 미국에 이제 중국 물량 안 받는다, 이렇게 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이제 유에스스틸을 인수하면서 미국 현지화 작업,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앞으로 철강보다는 이제 좀 미래 배터리 소재에 좀 더 집중하고 싶으니까 이제 우리는 일본 서로에게 이제 각자 갈 길 가자. 하지만 지금까지 나쁘지 않았다. 나쁜, 나쁘게 헤어진 게 아니라 서로 각자 살 길 찾아서 그렇게 지금 서로 지분 정리한 걸로 보입니다. 일단 그러면 포스코홀딩스가 일단 일본제철 지분 매각하면서 어떻게 되겠죠? 현금 창출하겠죠. 그 현금 이용해서 무엇을 할까요? 현금 이용해서 이제 미래 배터리 소재, 미래 배터리 소재를 지금 앞으로 좀 더 집중하겠다. 이 정도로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지금 지분을 정리했기 때문에 이제 포스코홀딩스에게 지금 현금이 들어온 상태이다. 그러니까 지금 기업에게 현금이 들어왔고 이제 그 현금을 잘 활용한 일만 남았다. 이렇게 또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일본제철 지분 절반인 지금 이제, 어, 천오백육십구만 주의 절반인 칠백팔십오만 주를 블록딜 시간의 대량 매매로 처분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현금을 약 이천삼백, 어, 이천삼백팔십억 정도 확보하게 된다. 그러니까 절반만 지금 매각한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 요 정도 이천삼백팔십억 정도가 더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차전지 소재에, 어, 투자하겠다. 이 정도로 보여있고, 그리고 뉴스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 한번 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자, 미국 에너지 알래스카 알엔지 사업 낙관적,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과 논의 중이라는 뉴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음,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약간 내려서 보면은 지금 자, 이날 뉴욕 외신센터 진행한 기자회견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은 이제 진척사항 묻는 해당, 해당 프로젝트 매우 긍정적이라면서 대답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본 등 동아시아 동맹국까지 해송 운송거리가 매우 짧다는 장점이 있다. 완공까지 좀 오래 걸리겠지만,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 나오, 나오는 가스 가격은 다른 엘엔지 수출 터미널보다 가격 코스트가 비싸지 않을 것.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수요가 많을 것이라 보고 있죠. 그만큼 가격이 낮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근데 그 파이프 누가 이제 참여하냐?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검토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금 십일월 밀턴의 밀라노에서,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린, 어, 지금 가스텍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주도하는 회사인, 어, 글렌파른과 지금 약 백만, 백만 톤, 백만 톤의 엘엔지를 이십 년 동안 공급받는 예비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엘엔지 프로젝트에 필요한 약 천삼백 킬로미터의 송유관 건설에 포스코의 철강재 사용한다는 내용도 담겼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포스코 앞으로 지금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이 있다면 이제 포스코 홀딩스에게 꽤나 수혜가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중요한 핵심 뉴스 두 개 뽑은 내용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 일 차 분석 마치겠고, 이제 어, 이 차로, 이 차로 분석하기 전에 잠깐 좀 머리 식히면서 여러분들 쉬는 시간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게 좀 궁금하실 만한 내용이 몇 개 있으니까 그거 한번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분석 괜찮았다, 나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기획 좀 마음에 든다, 괜찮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 시청하시면서 제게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 한 세 가지 있습니다. 자, 먼저 기법이 무엇이냐, 분석한 기법이 무엇이냐, 그리고 수익이 가능하냐, 이 기법 이용해서, 그리고 왜 실시간 타점이 중요하고 우리에게 공유해 주는지 한 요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기법부터 이제 알려드리자면은 저희가 사용하는 기법 고전이론입니다. 이 고전이론은 이제 주식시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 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분석 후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요 고전이론은 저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월스트리트에서 위인들, 제시 리버모어, 피터 린치, 벤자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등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서 검증된 사람들이 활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그만큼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 어디다 활용할 수 있느냐? 자, 급등주도 있고 급등, 급락주, 그리고 어, 이제 세력주, 세력주 이제 가능하죠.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이제 어, 테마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대형주도 마찬가지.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사용 가능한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이론이 자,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보이시죠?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목표가 달성에 성공한 종목 이렇게 올린 겁니다. 자, 대부분 이제 평균 수익률이 이제 십칠 퍼센트에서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장 낮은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였고 가장 높은 수익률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되네요. 자, 그런데 이게 엘지이노텍, 한미약품, 다날, 미투온, 에스에프반도체, 그리고 와이씨 한 싹은 두 번. 왜냐하면 이제 일 차 타점, 이 차 타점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꽤 많습니다. 더 있죠. 밑에 내려가면 더 있습니다. 여기 테크윙부터 해가지고 한라캐스트, 엠, 프로티나, 에스엠코, 자, 이런 식으로 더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페이지 봤을 때 인벤티지랩, 스피어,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자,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어, 제 기법이 시장에서 잘 먹힌다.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 앞에 띄운 이 종목, 이게 삐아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구월 십오일에 여기 밑꼬리 부분에서 여러분들, 어, 구천사백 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다음에 언제였죠? 구월 이십이일. 구월 이십이일에 여러분들, 어, 매도하세요. 가격은 이제 만 천팔백 원입니다. 자, 그랬더니 수익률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왜 실시간 타점이 중요한지 나왔네요. 자, 왜냐하면 지금 제가 매수하려고 한 타점 부분이 지금 몸통이 아니라 꼬리 부분이죠. 밑꼬리, 윗꼬리죠. 그렇다는 건 뭐죠? 밑꼬리에서 매수하고 윗꼬리에서 매도한다면은, 어, 장중에서 가장 싸게, 장중에서 가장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겠죠. 자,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은 제가 매일 모니터링 하면서 실시간 타점 왔을 때 구독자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왜? 그러면 왜 실시간 타점 공유해 주냐, 이것도 궁금하겠죠. 자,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고전이론 이용했다 했죠. 저는 고전이론 이용하면서 시장에서 오랜 기간 생존하면서 수익 내왔습니다. 자, 근데 그 매매 기간 중에 뭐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에 의해서 자, 손실 보는 개인 투자다 너무 많이 봐왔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최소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 열심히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분들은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수익 타점 보내드리는 일단 이유가 되겠습니다. 결국에 그리고 자, 제가 좀 유명해져서 수익 받아가는, 수익 타점 받아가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어떻게 되겠죠? 자, 개인 투자들, 자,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난다면 더 이상, 어, 외국인과 기관은 자금과 정보력으로 시장을 흔들 수 없을 것이고, 세력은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없어질 겁니다. 자, 저는 이런 상황이 온다면 금융시장에 정상화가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수익 타점 계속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금융시장 정상화에 동참하면서 제 수익 타점까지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자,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한 종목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종-, 분석 중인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앞에 띄워놓은 것 같이 구독자 한정으로 보내드리는 새로운 종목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자, 간단합니다. 자, 채널에 구독 후 여기 위에 있는 똑같습니다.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실시간 타점, 지금 분석 중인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같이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점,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버리면 어떻게 할 거냐? 자, 그 수익에 일정 금액 달라는 수수료 요구할 거냐? 아니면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브이아이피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 정상화가 올 때까지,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약속드리니까는 그냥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느 정도 궁금한 점 다 해결되셨죠? 그러면 이제 이 부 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지금 이제 이 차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철강이죠. 어, 지금 기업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코스피 금속의 지금 섹터입니다. 그러니까 금속 섹터 한번 지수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지금 금속 지수가 지금 이제 오늘은 이십오 포인트 올라가지고 지금 플러스 영 점 사이 퍼센트네요. 오늘 코스피 종합이 지금 영 점 이일 퍼센트 빠져 있는 거에 비해서는 지금 오늘 철강이 강세이다. 그런데 오늘 포스코홀딩스 어떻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퍼센트 정도가 올랐네요. 그러니까 지금 지수와 상관관계가 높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포스코 여기 금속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속 지수에 대한 그 비중이 높으면 상관지수, 상관계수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쓰는 거죠. 이게 상관계수, 상관계수가 높으면은 지수와 같이 동류하고 상관관계가 낮으면 어떻게 되죠? 지수는 오르는데 주가는 내려갈 수도 있고, 자, 주, 지수는 내려가는데 주가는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근데 포스코홀딩스 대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금속 섹터에, 아, 금속 섹터에 지금 이제 그만큼 비중이 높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뭡니까? 포스코홀딩스에 의해서 이 금속 지수가 등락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비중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금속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금속 지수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저점 한번 찍은 선 보이죠? 여기 저점 찍고 상승 추세선 잘 그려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음 저점에서 그거 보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져 있죠. 자, 그런데 보시면은 자, 저점이 조금씩 높아집니다. 저점 조금씩 높아지면서 어떻게 됐죠? 상승 추세 그려왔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히려 지금 포스코홀딩스 관련된 지금 금속 테마, 금속 섹터가 지금 여기 저점을 다지고 있다. 저점 다지고 다음 박스권까지 오를 만한 그럴 기대가 있다. 일단은 이렇게 금속 섹터가 오른다면 이제 어떻게 되겠죠? 그만큼 이렇게 지수 보고 업종 지수 보면서 이제 매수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업종 지수 보면서 여러, 어, 이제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죠? 이제 금속 섹터가 그만큼 오르면 자, 포스코홀딩스 그만큼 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니까 저도 좋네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이제 좀, 어, 이제 유익한 점도 많이 발견하실 수 있고, 이제 그만큼 핵심 포인트와 그리고 경제 관련된 얘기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저도 좀 상당히 좋은 상황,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일단은 이제 제가 또 차트 좀 잠깐 보고, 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단기 추세선 보이시죠? 자, 전고점에서 지금 아래 하나, 둘 찍고 지금 요 부분, 지금 요 부분에서 지금 자, 자, 지금 여기 지지가 됐죠. 그러니까 자, 여기까지는 이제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이 형성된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지지선으로 쓰이는 건데 지금 거래량은 약간 부족한 상태입니다. 근데 거, 지금 수급 한번 보자면은 지금 자, 엄청 중요한 사실 하나 있습니다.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하고 있죠. 자, 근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죠? 외국인과 기관은 지금 방금 제가 그린 선 있죠. 요 하락 추세선을 보고 이제 매수를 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지금이 차트상 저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그 업종 지수, 섹터 지수라고 하는데, 자, 금속 섹터 지수가 어, 지금 꽤 바닥을 다져 있기 때문에 그 엄청 금속 섹터 바닥 다지고 상승할 때 포스코홀딩스도 같이 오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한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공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매도 비중 지금 이제 이십사 일에 얼마였죠? 지금 삼 점 팔일 퍼센트죠. 그리고 이제 삼 점 삼, 삼 점 팔칠, 그리고 삼 점 일삼. 근데 자, 구월 십구일에 지금 공매도 비중 몇이죠? 자, 구 점 삼오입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구 퍼센트였던 공매도 비중이 지금 삼 퍼센트로 내려갔다. 뭐죠? 기존에 공매도를, 공매도 포지션 잡은 사람들, 공매도 포지션 잡은 사람들이 이제 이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고 이제 장내 매수하면서 다시 그 청산하는 과정에서 장내 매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장내 매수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공매도가 늘었다가 줄어들면 왜 주가가 오를까? 일단은 가장 일 차적으로는 공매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것이죠. 그리고 공매도 비중이 줄어들 때는, 어, 대부분 이제 공매도를 하려면은 공매도도 이게 평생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라는 것은 이제 자, 없는 주식, 자, 없는 주식을 이제 증권사나 이제 다른 곳에서 빌려서 자, 이게 대출을 한 다음에 그 대출한 주식을 장내에 매도합니다. 자, 장내 매도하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지겠죠. 자, 자, 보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가 만 원입니다.
자, 만 원인 상태에서 자, 증권사에서 자, 이제 여기서 열 주를 빌려옵니다. 열 주 빌려와서 십만 원이죠. 그럼 십만 원을 장내매도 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현금이 십만 원 생깁니다. 근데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죠. 그래서 주가가 팔천 원이 됐습니다. 자, 팔천 원이 됐는데 우리 몇 주 빌렸죠? 우리 열 주 빌렸죠? 근데 이제, 어, 이제 주가가 팔천 원 바닥 찍고 오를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 포지션을 청산해야지. 어떻게 하죠? 자, 장내에서, 장내에서 이게 열 주를 매수합니다. 열 주를 매수하면 어떻게 되죠? 팔만 원이죠. 아, 팔, 네, 팔만 원이죠. 이러면 이제 열 주, 근데 지금 가격이 아닙니다. 그냥 열 주입니다. 그런데 이 열 주 자체를 이제 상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얼마가 남죠? 자, 여기서 십만 원, 매, 만 원, 만 원짜리 열 개 매도해서 십만 원 생겼죠, 현금. 그러면서 이제, 자, 지금은 팔만 원에 열 주를 매수해서 장내 매수해서 팔았죠. 그러면서 이제 상환하니까 얼마가 남죠? 차익이 이만 원이 남죠. 이겁니다. 주가가 하락하는데 베팅을 해서 이제 거기서 장내 매수해서 다시, 어, 원금, 원, 원금, 원금이 아니죠. 지금 원금인데 주식 수만큼, 가격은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가격 중요하지 않고 주식 수만큼, 내가 열 주를 빌렸으니까 열 주만 갚으면 되는 겁니다. 가격은 상관없이 주식 숫자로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내 매수, 여기서 열 주 매수할 때 그 장내 매수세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이것을 우리는 숏커버링이라고 그러죠. 근데 공매도 비중이 낮, 낮아진다는 것은 기존의 공매도 세력들이 그것을 청산하기 때문에, 그것을 청산하기 때문에 이제, 어, 장내 매수 통해서 주가가 상승한다. 이것을 우리는 숏커버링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비중이 낮아진 상황에서 숏커버링이 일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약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공매도 비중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공매도 비중, 그리고 뉴스, 아, 그리고 또 이제 업종지수, 업종지수도 이제 지-, 어, 섹터, 섹터 지수 한번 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유익한 점, 그리고 핵심 포인트 집어주기가 좀 더 나을, 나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기획 한번 해봤고, 일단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면서, 음, 이번 기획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나 앞으로 계속 볼 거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나 오늘 이제 좀 이해했다, 이제 포스코홀딩스 지금 어떤 상황인지 뉴스 잘 봤고, 그리고 공매도 어떤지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남들에게 설명 가능했다, 가능하겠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아직 매수 타점 정확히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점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후에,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영상 보시면서 좀 이번에 기획과 관련해서 어, 이거 기획 좋아요, 아니면은 뭐 좀 별로예요, 아니면 뭐 차라리 이런 점을 추가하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 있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뭐 막 포스코홀딩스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궁금하실 만한 내용 있겠죠. 자, 그것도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분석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그것도 풀어드리겠습니다. 그걸로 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이렇게 좋은 종목, 어, 이제 분석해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